지문 같은 경우는 본문 4파트에서 나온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얘들아, 고3 때도 나올 수 있는 파트거든. 잘 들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what절이 주어 자리에 오면 대체 가주어를 is로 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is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what I remember가 됐을 때 기본적 구조가 the thing that이라고 배울 거란 말이야. 근데 실제적으로 what I remember 자체는 발음 붙여봐. 수의 일치 해봐. 수의 일치. 수의 일치는 what절에 가는 게 아니라 주격 보어 자리에 가란 얘기다. 알겠지? 지금 무조건이에요. 실제적으로 주격 보어가 될 때만요. 내 말은 목적어가 되는 건 관심 없고요. be동사 앞에 what절이 나왔을 때 여기까지 가지. IS 불완전. 그러면 이 be동사가 is가 될지 are가 될지는 what절에 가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나와 있는 이 주격 보어 자리요. Fur seals야. seals. 여기 봐. 단수야, 복수야? Seals. 복수지. 그러니까 what I remember 자체에서 mostly 우선 mostly의 위에다가 우리 이거 하나만 쓰자. First of all, 그치? 우선 먼저 what I remember 내가 기억한다야, 기억하는 것이냐? 기억하는 것들은 are the fur seals 물개야, 물개들이야?
이렇게 들.
물개들이니까 is가 아니라 are가 된 거야. 알겠지?
네.
여긴 진짜 중요하다. 오케이? 이건 고3들도 수업할 때 중요시 여긴다. 일단 문장 구조는 복문이고요. 형식은 기억하는 것들이 물개들이니까 복문의 이 형식입니다. 복문의 이 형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They were everywhere, everywhere. 이때 they는 당연히 fur야, fur seals야? Fur seals 물개들은요 있었대요. 모든 곳에. From A to B인데 내가 아까 전에 동현아 the moment를 세 단어 뭘로 바꾼 수 있다고 했지? 5, 4, 3, 2, 1, 네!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As soon as라고 분명히 말했지. 어? 집중 안 해? We arrived야. 우리가 도착했던 순간부터 도착하자마자 at the beach. 어디에? 어디에 도착했어, 엄마? Beach?
해변 해변.
해변에. 어떤 해변이야? That 다음에 주어 없지? Welcome us. 우리를 환영했던 해변에 우리가 도착한 순간부터 to the moment we said 우리가 말했던, 대체 우리가 말했던 뭘 말했던 순간이냐? Our farewell. 발음하자. Farewell 해봐. Farewell. Farewell 하면요 작별 인사를 고했던 순간에 이르기까지 fur seals 물개들은요 사방에 온 곳에 있었습니다. 문장 구조 보시면요, 대체 복문 보시면 되고요. 있었습니다. 모든 것의 일형식입니다. The moment 발음해 the minute 해봐. The minute.
The minute.
The moment 해봐. The moment.
Moment.
두 개 왔다 갔다 해도 상관없어 아가. 그치? 왔다 갔다 해도 내 말은 위에 the minute을, 오케이? 아, 난 그냥 moment로 외울래 해도 moment 해도 돼. 아래 moment를 난 minute로 할래 해서 minute로 해도 돼. 알겠지? 중요한 건 the minute 주동이나 the moment 주동이 as soon as와 같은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지? The fur seals, 물개들은요. Were my favorite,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었습니다. favorite 자체가 형용사는 맞아요. 하지만 소유격 뒤에 형용사로 끝나게 되면요, 것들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왜요? 왜? 소유격 뒤에는 always 발음해 명사면 명사. 성민아, 팔 내리고 대체 명사. 근거는 the 다음에 우리가 old가 나오면 old people 노인분들, 노인들 이렇게 해석하듯이, 알겠지? 여긴 뒤에는 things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things. Fur seals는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나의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었고 특히 because 이야. They가 뜻하는 게 fur seals입니다. 물개들이 did not mind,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치? 않았기 때문에 부사절이다. 뭘 신경 안 썼냐? 끊자. 그치? 여행객들을요. 갈라파고스 제도에서는 있지, ecotourism이 일상화됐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동식물들도 여행객들, 특히 동물들도요, 여행객들을 신경 쓰지 않았나 봐. 그치? 특히 여기서 부분에서는요, because의 슬래시 두 개 부사 절이고요. They가 뜻하는 건 fur seals. did not mind에서 이때 mind는 명사의 마음이 아니라 동사 신경 쓰답니다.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그 다음 were를 근거로 해서 fur seals와 my favorite은 같죠, 친구들. 때문에 복문의 이 형식입니다. 니들 지금 형식 계속 구별하고 있는데 스스로 할 거야 이제. In fact, 사실 부연하고 있다. Nearly all of them, 그들 모두가, 여기서 그것들 모두는 fur seals입니다. 물개들 모두가 went out of their way, 그치? 애썼답니다. Go out of their way야, 그치? Go out of one's way. 애쓰다 라는 느낌이고요. 그치? 오케이? 애쓰다. 이 동의어는 그냥 발음해 try 해봐, try. strive 해봐, strive. struggle 해봐, struggle. to부정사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go out of their way 하면 애썼습니다. 뭐 하려고요? To ignore us. 우리를 무시하려고 애썼습니다. 여기까지 갔어? 어? 무시하려고, 무시하기 위해. 그치? 무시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문장 구조상 <coughs> nearly가 나온 건요. nearly 위에다 쓰자. 아가 almost로 바꿔주시고요. 거의 모든 물개들은 went out of one's way 해서 그냥 이런 형식으로 보셔도 돼요.
애썼어요. To ignore us, 우리를 무시하기 위해서요. 부사적용법 부사로 보시면 되고요. 그치? 이 부분은 단문의 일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Instead of 위에다가 페이지 넘기자. Instead of 위에다가 하나만 더 쓰자. 아가 rather than이라고 쓰자. Rather than 명사 대신에 instead of being offended야. 일단은 being offended를 해석, 야, 이거 진짜 많이 나올 거야, 모의고사에. Being offended를 해석하기 전에 offend부터 잡아. Offend의 의미는요, 우리 offense foul이라고 하죠. Offense 대체 공격하다야. 그럼 묻자. 야, 공격하면 기분 좋아, 나빠? 나빠. 기분 나쁘게 하다, 성가시게 하다, 짜증나게 하다라는 뜻이야. Offend가 대체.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갔어? 그래서 짜증나게 하다가 offend면 주어가 목적어를 공격하다, 짜증나게 하다야. 그럼 offended의 과거분사 의미는 야, 내가 니들을 짜증나게 한 거야. 그럼 니들은 뭐 한 거야, 지금? 짜증난 거지? 그렇지. 짜증난이란 뜻이야. 그러면 being까지 연결하면 짜증, 여기까지 연결됐어. Is offended까지 연결하면 짜증 나게 한 거야, 짜증 나다야? 도와줘. 짜증 나다에 다를 빼고요. 것을 붙여. 짜증 내는 것 대신에, 짜증 내는 것 대신에 짜증 나는 거야. 왜 짜증 날까? 누가? 내가 was pleased. 난 오히려 짜증난 거야, 기쁜 거야, 친구들? 기뻤습니다. 짜증 내는 거 대신에 기뻤어요. 뭐를? 여기서 their는 헤어림 잘 잡아잉. Fur seals입니다. 물개들의 indifference, 무관심을요. 우리에 대한. Because 이야 we were able to walk, 우리가 걸을 수 있었기 때문에 along the brown and golden sand beaches까지 연결. 즉 갈색이자 금색의 모래 해변을 따라 우리가 걸을 수 있었기 때문에 뭐 옆에서 걸은 거겠어, 당연히? 우리 무시하는 물개들 옆에서 우리가 걸어간 거지, 그치? 때문에 나는 짜증난 것 대신에 오히려 기뻤다는 거죠. 분명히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자, moving 분사구문 ADP 표시해봐. 분사구문이야. ADP 쓰고요. Moving 밑에다가 이렇게 써. 그냥 한글로 분사구문 배울 거다. 즉 이동하면서요. Among the fur seals 사이에서 without bothering them 연결돼. 이때 them은 seals, 즉 그 물개들을 괴롭히는 것 없이요. 역시 부사구입니다. 괴롭히는 거 없이. 크게 보면요. 문장 구조가 instead부터 offended까지 부사구. I was pleased. 나 기뻤습니다. With their indifference. 그들의 무관심에 대해서요. Because 절 나왔으니까 본문 보시면 되고요. Was pleased를 그치? 그냥 I was pleased까지로 일형식으로 보시면 1로 보시면 돼요. 두 단어 동사. 나 기뻤어. 끝난 게 알겠지? 이해 갔어? 오케이. 아래 At first, 처음, 처음. On the day of my arrival, my 소유격 뒤에는 always 명사, arrive가 동사하면 됐지? 도착하다. Arrival은 도착이라는 명사. Survive 발음해보자. Survive 해봐. Survive. 우리 survive의 명사형을 발음해. Survival 해봐. Survival. Survival 게임이라고 하지, 그치? 이게 명사야. 생존이란 뜻이다. 도착한 날에 I was tempted. 나는 유혹받았어요. Tempt가 유혹하다야. Attract이라는 의미와 같아. 유혹하다. To reach야. Reach. 이때 reach 위에다 주격보어 표시해. 배울 거야. Reach out and touch the seals. 이때 and와 touch 사이에 to 갖다 붙이면요. 그치? Reach out은 손을 뻗는 거야. 그리고 touch the seals는 물개의 손을, 물개를 만지도록 유혹되어졌습니다. 여기까지 갔어? 이해 갔어? 그러니까 원문장 구조를 잡으시면요. 당연히 뭔가가 유혹했겠냐? 그런 상황이겠지. 상황, the situation. 물개들이 옆에서 situation 노니고 있는 상황이 tempted 유혹했습니다. Me to reach, 내가 reach out and touch the seals. 그러니까 바로 옆에 물개가 있다는 상황이잖아. 그치? 이것이 유혹한 거야. 내가 손을 뻗어 물개를 만지다야, 만지도록이야? 만지도록! 즉 기본 구조가 동현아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여기까지 가지. 네! 얘를 수동태로 고친 거야. I가 주어로 왔고요. Was tempted, tempted가 was tempted로 변했고요. To reach는 기본 목적격 보어, 즉 me를 뜻하는 목적격 보어였다가 me가 지금 어디로 왔어 문장? 주어 자리로 갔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인마? 그치? 그래서 주격 보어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And 뒤에 to touch는 서술어가 아니니까 단문 기본 개념의 단문의 이형식입니다. 이 문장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 오케이? 자, 계속해서 문문 이어진다. They were lovely. 이때 they는 누구냐? 당연히 seals. 물개들은 were lovely, 사랑스러웠고요. And their indifference, 물개들의 무관심은 made, 주어가 무관심이야. 물개들이 아니야? made, 만들었습니다. Them, 물개들이 훨씬 더 charming or attracting, 매력적이도록요. 매력적이게가 틀린 거예요. 매력적이도록요. However, 그러나 I restrained, 억제하다. 컨트롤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문장 역시요. 서술어 1, 서술어 2. 문장 구조는 중문 보시면 됩니다. 중문이요. 됐지? However, I restrained myself.
나는 억제했어. 자제했어. 나 자신을 자제시켰습니다. 단문의 삼형식 보시면 돼요. 이때 재귀대명사 썼다는 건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기준이다. Interestingly, 자, 흥미롭게도요. By the second day, 두 번째 날쯤에 The desire to touch the animals에서 여기 동격 표시해. 동격. 바램은 바램인데 동격이라는 건 equal 표시하라는 얘기다. The animals는 당연히 뭘 뜻해? Fur seals죠. 그 물개들을 만지려는 그 바램이요. Was gone. 한 단어로 줄여줄게. Disappear. 또 한 단어 써! Vanish. 사라져 버렸습니다. 없어져 버렸어요. Was gone. 사라져 버렸습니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It was 할 때 이때 it은 문맥상, 그치? 위에 나와 있는 the desire를 뜻하는 거고요. 이 desire는 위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touch the fur seals였지, 그치? 그 바램이 was replaced, 대체되어졌죠. By the notion, 어떠한 notion 위에다가 idea라고 써. 생각에 의해 대체되어졌대. 자, that 앞에 슬래시 두 개. 어떤 생각이냐? This is not our home. 이곳이 우리의 집이 아니라는 생각에. And 그리고 we do not have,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생각에. 뭐를? 통제권을. 뭐에 대한? 이 동물들에 대한. 그럼 크게 보면 서술 개수가 두 개에 종속절 하나 있으니까 그냥 혼합문으로 보시면 됩니다. 혼합문 구조입니다. 정리해놔야 될 거다. 이거 나중에 다 모의고사에서 시킬 거다. 알겠지? 까지 보시면 됩니다.